안녕하세요. 대성사부TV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주시 대신면 천남리에 위치한 귀농형 농지 매매합니다. 토지 면적은 1396평, 지목은 탑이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농업진흥구역으로 귀농귀촌형 농지로 추천드립니다. 벼농사나 수경작물 재배하거나 하우스를 건축하여 농작물 경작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가 산자락으로 둘러싸여서 숲속에 피톤치드가 퍼지는 공기 좋은 귀촌부지입니다. 소규모 태양광 사업용 토지로 추천드립니다. 여주시 시청과 6km 위치로 도심 속으로 이동이 용이한 귀농용 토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2억 940만원입니다.